아, 진짜 존나 있네. 아.
어제 잘 놀았어?
둘이밖에 안 움직여가지고.
나 한번 찍어줘. 내 점프 좀 했어.
야, 묵직하다.
표정이 암컷이야.
크고.
편지 쓰니까 헷갈리지.
아, 씨발, 이거 물티슈 존나 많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Thank you. 까만. 좀 이제 좀 쓸면 되지 않아? 3일차 되면은 현지 말 좀 쓰자. 간간히.
아, 이게 추해.
여기 룰이야. 로마야, 로마. 로마법 따라야 돼.
가장 비주얼이 좋다고 했으니까 자, 시식평.
근데 왜 새우는 뭘로 손으로 먹으라는 거야?
제일 낫다.
먹어볼게요.
마루 닦고. <laughs> 퍽 이러는 거 아니야?
맛있어. 그냥 볶음밥이야.
응.
좋아하는 볶음밥.
맛있게 드세요. 느낌 되게 이상하다.
아.
어, 징그러워.
나도 내 핸드폰 좀 주세요. 형인이요.
용남이도 맛집 됐어.
아니, 여기에 많아, 물고기가.
아,
물고기 많은 데로 와야 돼.
너무 간지러워. <laughs> 아니, 아니, 그만 먹어. 어우, 간지러워. 야, 얘들아. 아우, 간지러워 못 참겠다. 너 잘 참는다.
아, 저 작네, TV가. 아, 괜찮아.
TV nhỏ.
안
Dạ dạ.
안 끔.
네.
TV가 너무 작긴 하다. 그럼 여기 앉아서 그냥 먹으면서 보자. 어,
이쪽 문 안 열려.
어우, 해산물이네. 어우.
술 같다.
어?
술.
탄, 탄.
숯, 숯.
탄.
<laughs>
얼음수.
일단 여기가 너무 지저분해서 한 번씩, 얘네들도 이거 한 번씩 헹궈서 먹어.
아, 그런 식으로? 얼음이 지저분해서
아, 컵도 지저분하고 해가지고 한 번씩 현지인들도 이렇게 먹어.
너도 처음에 왔을 때 그랬겠네. 그걸 왜 씻지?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로만 해줘.
여기는 뭐 쓰레기 그냥 바닥에 다 버리면 돼요. 거기 모아놓을 필요 없어. 그냥 어차피 다 바닥에. 봐봐. 얘는 그냥 바닥에 버리고, 그러니까 틀린 게 뭐냐면 우리 바닥에 안 버리잖아. 얘네들은 그냥 바닥에 다 버리고 한 번에 그냥 다 치워. 그러니까 음식 먹는데 지저분한 게 있으면 안 된다 이거. 맞잖아.
다르네.
그냥 이거는 그냥 바닥에 다 버려.
또 우리는 식당 가서 밑에다 버리면 아주 그냥.
지랄하지.
담배 안
여기 맥주 짝으로 준다며?
아니 내가 세 병 먹어. 얼음통에 넣어서 먹어 이거. 대충 먹어?
야, 저 베트남이나 태국에 프리미엄 리그 뛰는 애 있어?
있을 수가 없지. 아시아에서 한국이랑 일본 애들밖에 없어.
센터링 하겠습니다.
여기 베트남 잘하는 애가 우리나라 뛸걸? 인천?
그래?
이거 아까 봤던
어, 그래, 우리가 이거 아까 시키려고 했던 거잖아.
오, 재영이 형.
일단 먹어봐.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좋아. 이거 찍어, 찍어.
아, 씨발, 얼음 다 녹았어.
이거 찍어줘야 돼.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돼.
어, 간장은 거기랑 똑같아.
이게 뭐야?
첫 로컬 음식.
이름이? 파타야?
이름 말하면 외울 수 있어? 미사오 하이산?
어?
지금 얘기했잖아. 어차피 못 알아들어. <laughs>
무쌈 어쩌고저쩌고.
루싸? 야, 이거 고수야. 이게 고수야.
아, 이거 맛의 고수야, 얘가?
이거 빼야 되는데?
일단 먹어봐봐. 이 라면에다가 해산물 넣어서, 그러니까 라면 볶음이야.
면이지, 면.
여기 말로 하면 해산물 볶음.
떠있으면 이거 장난 아닐 것 같은데?
고수향이 난다.
해산라면.
아, 요거 건져내. 고수 안 먹어. 이거 빼놓고 먹어.
아, 쟤 주면 돼, 쟤.
용남이 형 주면 돼.
아, 좋아해?
나 고수 존나 좋아해.
아, 그래? 좋나요? 다 먹어. 나도 고수는 안 먹어.
아,
아, 진짜요?
안 먹었네.
얘는 뭐지?
이게 그거, 모닝 글로리.
아, 모닝글로리 맛있어.
이거 맛있어.
모닝글로리는 태국에서도 먹었는데 맛있어. 모닝글로리 볶음 있잖아. 그치, 따로.
야, 이거는 고수 아니야, 임마. <laughs>
이거 먹어. 이거 무조건 먹어. 맛있어.
모닝글로리 맛있어.
짜다고?
겁나 짜.
좀 짜네.
괌 느낌이야?
이게 히든이야, 이거. 먹어봐.
아, 뜨거, 뜨거, 뜨거.
먹고 뭔지 맞춰봐.
개구리겠지.
아니, 먹고 맞춰봐, 뭔지.
먹고 맞히라고요, 형님?
악어?
형 뛰어봐, 뛰어봐.
아니, 그림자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뭐, 응. 오돌뼈. 오돌.
제육볶음 아니야? <laughs> 의외로.
개구리 몸통이네.
어?
개구리 몸통.
맞는 거 같아.
개구리 아니래. 내가 아까 개구리라고 그랬더니.
개구리 몸통인데 뭘. 맞네.
그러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뼈 때문에 그래.
개구리 여기지?
이게 개구리예요?
내가 얘기했잖아. 닭맛이랑 똑같다고.
그러네, 맛있네.
오. 개구리는 구이로 시켰어, 구이로.
이거는 닭 연골이래잖아.
아, 이거 맛있는데?
와, 이게 그럼 연골이 몇 개나 애들이 죽은 거야?
한 마리에 두 개씩 나오지.
아, 이거 그런 건가 보다. 날개나 다리 이렇게 뼈 꺾이는 부분에 있는 거.
어, 맞아, 맞아. 거기 있는 거. 물렁뼈 같은 거.
어,
닭다리에도 맨 밑에 그 물컹 씹히는 거 있잖아.
응.
얘 제일 좋아하는 거. 술안주로 짝이야, 술안주로.
맛있다. 어.
치킨보다 더 맛있어, 이게.
네.
아, 술 되게 맛있다.
축구 맞았네. 축구가 마음이고.
어쨌든 형제네.
오늘 또 분위기 반전되는데.
I never met you in reality, but I remember you saved me from tragedy. Tears are dripping through my heart, indelible scars that I've carried was made for a reason. Oh, I scream for your love, Lord. If I look back in my life, it breaks. I don't know how you forgave all my mistakes. Though this world is about to bend, I will meet you at the end. In the end, oh, oh, I will meet you at the end. If I look back in my life, it breaks. I don't know how you forgave all my mistakes. Though this world is about to bend, I will meet you at the end.
In the end.